안녕하세요, 어니언입니다. 오늘은 이맘때쯤이면 우리가 늘 구매하는 게 있죠. 바로 빠바 짠 플래너입니다. 프랭클린 캐주얼 플래너. 나름 유명한 플래너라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제가 들고 있는 건 2020년 프랭클린 캐주얼 플래너, 2021년 프랭클린 캐주얼 플래너를 구매했습니다. 빠바 짠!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. 플래너 언박싱은 저도 처음이고 아마 여러분도 처음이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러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비닐 포장 돼 있고 안에 에어캡이 느껴집니다. 뾱뾱이가 느껴지고, 언박싱을 할 때 붙여진 면을 뜯는 방법이랑, 잘 뜯기는데? 이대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웬일이야? 오, 제가 드디어 깔끔하게 뜯었습니다. 아, 에어캡이 포장지 자체에 안전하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짜자잔, 빠방. 쫙. 네. <laughs> 프랭클린 캐주얼 플래너는 종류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이거는 ED32, 2day 32, 한 페이지에 2day 이틀을 쓸 수가 있고 크기가 32절이라는 얘기입니다. 1day도 있고 2day도 있는데 이거는 2day 32절, 표지는 한 109mm 정도, 속지는 108mm, 세로 길이 표지는 175mm 정도 되고 내지 속지는 172mm. 구입한 색상은 Dusty Blue라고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색상입니다. 스티커가 하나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스티커는 옆으로 이렇게 붙인 거네요. 한 번도 붙여본 적은 없어요, 사실. 속지에다가 월별 표시를 할 수 있는 스티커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명함이나 카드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고, 제일 뒤로 가면 없어졌다. 프랭클린 플래너는 매년 조금씩 디자인이 바뀝니다. 말 나온 김에 소개를 잠깐 드리면 제가 지금까지 썼던 플래너들입니다. 2014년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14, 15, 16, 17, 18, 19, 20. 14년은 네이비이고 첫 해에는 좀 많이 빼먹었어요. 못 쓰면 못 쓴 대로, 쓰면 쓰는 대로. 2015년부터는 빠지지 않고 썼습니다. 대단한 내용을 적은 건 아니고 그냥 그날그날 계획이라든지 무슨 일이 있었다 정도만 썼어요. 2014년도에는 처음에 없죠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첫 페이지에. 대신에 끝 페이지에 주머니처럼 주머니가 있습니다. 이 안에 뭐가 있네요. 영수증 같은 건데 다 지워졌네요. 6년 된 영수증입니다. 세상에. 그리고 15년도는 블랙 색상. 디자인도 조금씩 바뀌어요. 바뀌었죠? 15년도에도 앞에는 아무것도 없고 뒷부분에 주머니가 있습니다. 15년부터는 빼먹지 않고 다 썼습니다. 그 다음에 16년도에도 뒷주머니만 있고 쭉 썼고, 17년에도 17년도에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. 내지가 하얀색으로 한번 나왔었어요. 약간 눈이 아프다는 생각은 했었어요. 흰색으로 한번 갔다가 다시 아이보리 톤으로 돌아옵니다. 18년은 다크 네이비네요. 어? 18년도에도 좀 빼먹었네요. 이럴 수가. 18년도에 많이 빼먹었네요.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19년도부터 앞에 이제 약간 명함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케이스가 있고 요 스티커가 있네요. 그리고 뒷주머니는 없어졌습니다. 19년은 다 썼어요. 그리고 저저번 주인가? 2020년 이 색상도 2020년도에 처음 나온 색상이었어요. 라이트 베이지였나? 2020년도도 앞에 이렇게 명함이 사라졌네요. <laughs> 그 2020년도에는 요 책갈피가 두 줄이 그렸는데 크게 유용하다고는 못 느꼈는데 아니나 다를까 2021년도에는 다시 하나로 돌아갔습니다. 그리고 원가 절감인지 모르겠는데 책갈피에 캐주얼 플래너라고 글씨가 들어가 있었는데 2021년에 사라집니다. 그리고 2020년에는 두 줄이라 좀 무리가 됐는지 다 쓰고 나니까 떨어졌어요. 1년 내내 정말 거의 집에서만 썼는데 떨어졌습니다. 그런 단점을 보완해서 다시 하나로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충 이제 내용 보면 앞부분에는 이거저거 프로그램 같은 게 짜여 있습니다. 같이 어떤 걸 하겠다, 자아찾기 같은 그런 막 쓰는 게 있는데 저는 이런 거 거의 안 썼어요.
<laughs> 목표 설정 이런 것도 있는데 플래너답게 써야겠네요. <laughs> 한 번도 안 썼는데. 그래서 이 모양이고, 그리고 전체 연간 플랜을 쓰시는 부분도 있고, 쫙 펼치면 한 페이지에 이틀씩 들어가기 때문에 4일이 보이는데 전 이게 더 재밌더라고요. 일주일에 한눈에 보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4일씩 보이는 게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항상 유명 인사들의 명언 같은 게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악의 승리에 필요한 것은 선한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. 에드먼드 버크. 제가 봤던 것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구절이 있는데 메모장에 따로 적어놨는데, 비관론자는 기회 속에서 난관을 보고 낙관론자는 난관 속에서 기회를 본다. 누가 한 말인지 안 써놨네? 누가 한 말이더라? 19년이었던 것 같아. 18년? 17년이었나? 어쨌든 이런 멋진 글귀들이 많아서 응원도 되고 위로도 되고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못 찾겠네. 아무튼 장점이 많은 플래너입니다. 저는 간편해서 좋더라고요. 가볍고 작아서 뭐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적어 놓으니까 뿌듯하기도 하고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플래너입니다. 8년차에 접어드는 프랭클린 캐주얼 플래너 언박싱 겸 리뷰였습니다. 제가 강추하는 플래너고 가격은 14,000원 정도? 올 한 해도 잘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내년에도 22년 플래너를 구매하고 언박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오늘 언박싱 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고백할 게 하나 있는데, 사실은 제가 이거를 12월 말쯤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뜯어서 쓰고 있었어요. 그래서 며칠 썼는데 생각해보니까 언박싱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구매를 두 번째란 게 사실은 요 갈색이네요. 얘는 색깔이 뭐였더라? 코코넛 베이지였던 것 같아요. 코코넛 베이지 색상인데 <laughs> 으악. 사실 오늘 언박싱한 건 얘고, 그래서 조금 편집을 통해서 <laughs> 언박싱을 했습니다. 머쓱하네요. 아무튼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다음번에 또 재미있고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우리가 사랑하는 곳은 집이다. 비록 우리의 발은 집 밖으로 나와도 마음은 집 안에 있다. 올리버 웬델 홈즈 주니어. 뭔 소리야 이거?